제발 제발 좀 last, 제발 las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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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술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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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
아.
아.
차대 술탄 제발 제발 나온다.
아.
대피 대피 push한다 push한다 돌, 돌 앞으로 push한다.
아. 아, 다른 데서 맞았어. 아, 나 뒤에서 맞았어.
어우.
아, 개 같은데?
참.
내 대가리에 맞어.
어디 있는데?
아, 나 어이가 없네.
아컷.
어이씨. 아이, 알론지
알로지아 죽어. 여기 있다.
집에.
여기 한 명 있다. 노란 핑 쪽에. 쟤 저기 뭐하냐? 왜 저기 서 있는 거야, 진짜 바보 같아.
브리핑 잘못 들었어. 오, 저기 있다. 차 뒤에.
또 있다.
어.
또 있다.
수류탄 있다, 형. 형 수류탄 있다.
아, 쓸데 없어. 아, 있구나.
수류탄 여기 있던? 없던? 쏴, 쏴! 아이고, 끝났다. 졌다. 아빠 go, let's go.
어.
어, 형, 나 터치.
오!
응. 걔는 봇인데?
뭐야.
지, 지금 거의 다 왔어.
폭탄 던지면서. 연막 안쪽에 폭탄 던지면서 살렸다. Nice.
됐다.
Nice. 음.
아니.
한 명 남았어. 여기.
어.
폭탄 뿌리면 끝이에요. 차 쪽에.
맞았다. <coughs>
나왔어. 문, 문. 가까이. Nice. 됐어.
여기, 여기. 그 다음 일평 쪽.
야, 저기 있다.
어, 막 가까이 있다, 얘.
누워있다. 누워있다.
내 가까이 있다.
개기절, 개기절. <coughs>
조심해봐.
이렇게 좀 이쪽에 있었어. 끝. 여기는. Nice.
한 명 더 있어. 뒤에. 아, 여기 온다. 여기 노란 ping.
왔어 왔어. 왔어. 아니 누우면 안 돼요?
아, 여기 기자리야, 그 기자리야, 그 기자리야.
누우면 안 여기 나, 나무 뒤에 있다.
나무 뒤 오케이 확인. 아, 간다. 어. 아, 가, 가, 어, 다 있어. 됐다.
끝. 오케이.
밭에는 안 보이네, 여기 거기. 아, 저기 있다. 들어간다. 에이, nice.
Easy peasy lemon squeezy.